나이스. 아, 결국은 제라스가 캐리하는군. 나이스. 자, 오늘의 콩TMI는 제가 이번에 닥터마틴 첼시 부츠를 샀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진짜 발이 너무 안 들어갑니다. 발 집어넣을 때 발목이 부셔질 뻔했어요. 그래서 닥터마틴 신발 사실 분들은 정말 예쁘지만 발 넣기가 힘들다라는 점. 저도 처음에 사기 전에는 후기 보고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어 그랬는데 진짜 발목이 부러질 것 같습니다. 꼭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라인전 멘탈까지 탈탈 털 수 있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챔피언들 중에 라인전이 가장 센 서포터, 바로 매초 마나를 획득하는 도란링 제라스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왜 사기냐면 제라스가 룬 마순팔로 마나 회복, 룬 비스켓 배달로 마나 회복, 룬 패시브로 마나 회복, 심지어 챔피언 때리면 2배로 회복하죠. 거기에 도란링이 매초 마나 회복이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긴 사거리로 때리기만 하는데 마나가 부족할 일이 없어요. 진짜 100마디 말보다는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항상 보여드리는 그냥 딜 서포 룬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적응형 2개, 체력룬 하나만 써줍니다. 여기에 포인트는 이제 아이템을 마관신의 첫 번째 코어템으로 루덴의 동반자를 올려줄 거예요. 루덴의 동반자가 지속딜이 정말 좋기 때문에 상대팀이 뚜벅이가 많다면 궁으로 원콤 낼 수 있는 아기도 괜찮지만 루덴의 동반자를 올려주고 버프받은 자자크 진짜 버프가 크죠. 그래서 더 좋아진 것 같아. 그래서 버프받은 자자크와 루덴의 동반자, 그 다음에 이상 코어는 자유인데 보통 치감이 필요하면은 모렐로를 올리고 생존형 아이템인 조냐나 벤시 둘 중 하나 가주는 게 선택입니다. 만약에 아 좀 머리 아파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모든 조합에 쓸 수 있는 템트리는 루덴의 동반자에 벤시에 조냐 올리시면 코스트가 높아도 제라스 자체가 딜로스가 안 오기 때문에 천천히 높은 고점을 차지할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라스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그나마 변수가 노틸러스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탱서폿이 딜 서포트한테 잡아먹히는 그림이라 라인전에서는 카운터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진 추천드리면서 말도 안 되는 도란링 스타트 제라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도란링 제라스는 계속 때리는 게 포인트예요. 때리는 걸 쉬지 않을 것.
나이스. 아, 진님 바노스 미쳤다. 이거지. 와, 진님 너무 잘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만의 봉지 인형 만들어주시면 제가 보답으로 누누컵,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말도 있다는 점. 이거는 해보자, 해보자. 미안. 해봐, 해봐, 해봐. 덤벼, 덤벼. 자신 있어요? 덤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절 맞췄으면 안 죽었겠는데? 아, 도란링이라 mana가 안 부족하네? 진짜로? 도란링에 이거 마순팔에 비스켓 있으니까 mana 안 부족하다. 나 근데 서포템이 없어 지금. <laughs> 나? 뭐지? 뭔가 템이 너무 완벽하다 싶었는데 이상하게 허전하다 싶었는데 서포템이 없네? 직관척하고 안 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풀 뺀 거 나이스. 와, 이러면 진짜 mana 부족할 일 없겠다 진짜로. 아니 이게 양피지까지 나오면은 이게 도란링이 옛날에는 미니언 막타 쳐야지만 mana를 회복했는데 이제는 그냥 매초 mana를 회복해주거든요? 서포터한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특히 제라스 패시브가 평타 치면 mana 회복이고 챔피언 치면 2배 회복인데 mana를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도란링 mana 회복, 마순팔 mana 회복, 비스켓 배달까지 있으니까 그냥 계속 하루종일 때리기만 하네 사거리로. 이거 서포템 좀 스택 아껴놨다가 타워 칠게요. 타워 치는 게 돈 더 많이 주거든? 서포템을 내가 실수로 좀 늦게 뽑아서 챔피언을 치건 타워를 치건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빨리 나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힐 써드리고 WQ 쓰고 궁 써야겠다. 뭐야. 오, 갑자기.
더블 킬.
와드가 없어? 응, 되나? 어우, 세다. 왜 플 썼지 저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거리 다 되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때려서 서포템 쌓아주고, 원딜이 라인 쉽게 밀 수 있게 EW 써주고, 멀리서 E 맞추면 기절시간 길어지니까 셋! 이런 식으로 EW 콤보 맞춰도 되게 좋다. 어, 뭐야! 깜짝아! 아, 내 심장아. 와, 깜짝아. 아, 여기 계셨구나. 내가 생각 못했네. 그러니까 제라스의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 스킬 샷만 자신 있으면 포지셔닝이 살짝 좀 부족해도 뒤에만 있으면 되니까 그게 장점인 것 같아. 포지셔닝 잘해야 되는 딜 서포트 대표적인 예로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안 해도 되는 대표적인 예로는 자이라가 있습니다. 위에서 식물만 소환하면 되죠. 기절? 망했다. 아, 리신 왜 이렇게 아프지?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두꺼비! 아, 까비. 기절 맞췄다고 이걸? 이걸 잡았는데 이러면? 아, 근데 진짜 멀리서 맞추면 기절시간 대박이긴 하다. 딜 서폿이 기절시간 2.25초는 크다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치감템부터 사줄게요. 이거 스웨인에다가 나서스까지 있어서 일단 좀 붙자. 이거 너무 멀다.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결국은 제라스가 캐리하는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안 닿는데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리신도 이건 큰일인데? 리신 살아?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잡아서. 나 근데 궁금한데, 아, 용스킬 나이스.
사 엘레사 평화가 함께.
내가 앞장서? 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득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서 라프니? 갑자기 궁금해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530? 뭐 뭐야?
흔들리지 말아요.
아니 쉴드량이 말 안 되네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겁나 세. 하지만 우리가 더 세. 나 포지션이 좀 이겼다 이거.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다! 뭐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